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방탄소년단 지민과 태양의 협업곡 VIBE가 미국 빌보드 싱글 차트 핫백을 뚫었습니다. 이십사 일 빌보드 트위터 등에 따르면 지난 십삼 일 발매된 VIBE가 이십팔 일자 핫백 차트에 칠십육 위로 데뷔했습니다. 빅뱅 출신의 태양이 빌보드 메인 차트인 핫백에 진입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방탄소년단 지민은 지난 이천이십 년 발매한 정규 사 집에 실렸던 필터로 핫백에서 팔십칠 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. 방탄소년단 멤버 일곱 명은 전원이 솔로로 핫백에 진입하기도 하며 개인적으로도 막강한 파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앞서 VIBE는 발매 즉시 글로벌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아이튠즈의 Worldwide Song 차트 일 위를 차지하는 등 큰 인기를 얻고 있었는데요. 미국 빌보드와 더불어 세계 양대 팝 차트로 통하는 영국 오피셜 차트, 최근 싱글 탑 백 차트에 구십육 위로 데뷔했습니다. VIBE는 태양이 소속사를 더블랙 레이블로 옮겨 처음 발표한 곡으로 시작부터 대박을 터뜨린 곡이 되었고요. 지민은 오는 이월에 첫 솔로 음반을 내놓을 예정이라 이를 앞두고 기분 좋은 예열을 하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. 세계적 명품 디올의 글로벌 ambassador가 되며 파리를 온통 난리나게 한 디올의 새 얼굴 지민인데요. 지민은 최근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일월 아이돌 개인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차지하기도 하며 막강한 저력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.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만들어진 지표입니다. 지민과 태양의 빌보드 핫백 입성 너무너무 축하하고 이월에 나올 지민의 첫 솔로 앨범도 더욱 기다려집니다.